오늘 오전에도요, 우리가 잠깐 <clears throat> 어, 하나님의 빛의 능력, 어, 빛의 열매에 대한 말씀들을 참고하면서 어, 이 말씀을 이제 한 저, 저, 절반 정도 했는데 <clears throat> 어, 어제도 제가 이제 안 믿는 분들 만나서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어, 저분이 왜 어, 교회를 나오지 못할까 생각해 봤더니 그 사람은 아직도 하나님께서 복음의 빛을 만난 적이 없어요. 음. 어, 우리가 아무리 어, 전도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들으면은요, 어, 저렇게 들은데 왜 안 움직여질까, 왜 예수를 안 믿을까 생각할지 몰라도요, 우리가 아무리 그 사람 속에 바른 지식과 논리적인 얘기를 해도요, 사람은요 그 논리적인 지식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어, 즉 다른 말로 말하면 그 사람이 어, 자기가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이 빛이 오게 되면요, 저절로 그 사람은 다 보게 돼 있어. 아시겠어요? 오늘 우리 인간의 영은요, 어, 하나님이 떠난 인간은 죽어 있어요. 죽어 있어. 그 때문에 죽은 사람이 어떻게 빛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문을 열어서 하나님의 빛이 비춰질 때 그 사람은요 구원을 깨닫게 돼. 아멘? 하나님 알게 된단 말이에요. 만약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죽어서 지옥 가면요, 그때는요 내가 안 믿겠다 해도 다 믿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는요 그게 안 보이니까 결국 자기 생각만 믿고 자기 지식만 믿고 자기 판단만 생각하기 때문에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언제 하나님을 믿느냐? 자기의 생각이 완전하지 않고 불안하다고 생각할 때 비로소 사람은요 자기 생각이 깨어질 때 하나님께 돌아오게 돼 있어요. 아멘? 전도는 뭐냐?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안 믿는 것은 자기 생각이 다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 다른 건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근데 어느 날 내 생각이 너무나 무능하고 내가 얼마나 미련하다는 걸 깨닫는 순간에요, 사람은요 그게 깨어질 때 비로소 하나님이 그 안에서 빛을 주셔. 아멘? 오늘도 예수 믿고 나서도 이런 일이 매일 있어. 우리는요 뭘 하나 알면요 그게 자기 영원한 지식이라 생각하고 그걸 고집한단 말이야. 그렇지 않아요. 오늘 우리는 날마다 빛 가운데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많은 사람이 물론 빛을 받, 한번 비침을, 비침을 받아. 그래서 한번 비쳤기 때문에 우리 안에 구원의 생명이 있는데, 근데 그것이 끝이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우리는 영원한 영광에 정말로 그림자가 없는 그런 빛 가운데까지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들이 교만해지면은요 그때부터 빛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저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빛 대신 주님을 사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을 받은 사람들은요, 지식을 얻는 사람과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은 많은 성경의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판단하고 모든 걸 다 자기가 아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오래 믿고 심지어는 목사님들 되면요, 세상에 누구도 그 사람을 가르치지 못해. 근데 문제는요, 그 지식은요 생명이 없어. 아시겠어요? 교만만 할 뿐이지 그 사람을 살리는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만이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 무슨 일이든지 이 세상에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안 믿는 사람 만나면은요, 저 사람을 잘 설득해서 이해시켜가지고 이렇게 확실한 복음을 왜 안 믿나, 얼마든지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열심히 논리적으로, 지식적으로, 과학적으로, 철학적으로 다 얘기했는데도 안 믿겠다는 거야. 이런 등신들이 어디 있어요? 어느 날 제가 생각할 때, 야, 복음이라는 것은 논리적으로 이치적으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야 되는구나. 어떤 사람들은요, 정말 논리적으로 이게 머리가 약간 이제 좀 딸리는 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신기하게 어, 성경을 가르쳤는데 더 빨리 이해해. 제가 최근에도 우리 새신자 공부반에 어떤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요, 교회 오자마자 성경이 다 믿어진대. 할렐루야. 어떤 사람 뭐 하나 가르치려면요, 그렇게 설교를 듣고 오랜 시간 걸려서 깨닫는데 그분은요 다 믿어진다는 거야. 야, 그렇구나. 하나님이 참, 우리가 아는 김영길 총장님 같이 나사에서 어, 그분이 어, 참 연구소에 있을 때 그분이 자기 와이프가 예수 믿고 어, 교회 다니는 걸 보면서 도대체 끌려가지고 교회 갔는데 성경 말씀이 하나도 안 믿어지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고요, 물이 포도주로 바뀌고 말도 안 되냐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빛을 주셨어. 딱 빛을 받고 나서, 아, 만약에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그분이 정말 살아계시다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면 할 수 있겠구나. 이게 딱 깨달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지더라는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그분이 미국의 나사 다 버리고요, 저 한동대학교 그 설립하러 오게 된 그 결정적인 계기가 이천선 목사님이 이천선 목사님이 미국의 미주의 부흥회 가가지고요, 미주의 부흥회 가가지고 그때 그 설교하는 가운데서 이천선 목사님이 예언을 하시거든요. 이 방언 통역을 하시고, 그래서 예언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네가 아무도 얘기 안 했대. 아무도 얘기, 자기가 지금 한국으로 갈지 아니면 미국에서 나사 연구할지 고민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마음속에 미국에서 한국에서 이 한동대학교 콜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갈까 말까 고민하는데 뭐 이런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죠. 그래가지고 이 김영길 총장님이 어떻게 했냐면은, 그렇게 기도하는데 마침 그때 예언 기도를 받았는데 이천선 목사님이 예언하는데 네가 지금 한국을 가고자 하는 그 얘기를 다 하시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가라는 거예요.
그때 이분이요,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이 지구에서 수많은 이 지구상에 있는 최고의 학문과 어떻게 보면 그 지식을 가지고도 이거는 이치로 이해하지 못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자기 마음을 알아? 한 번도 보지 않았어요. 한국에서 온 사람, 그 무식한 이청선 목사님. 근데 그 예언의 말씀을 딱 듣자마자요, 마음이 확 무너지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가야 돼. 그리고 포기하고 갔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우리 평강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거를 너무 자주 경험해요. 그렇죠? 할렐루야. 아니에요? <laughs> 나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요, 늘 이런 일이 너무 쉽기 때문에 우리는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그 대한민국을 움직였던 세계 최고의 학자인 이 김영길 총장님 같은 분은요, 그래서 그 카이, 그 한동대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인재들이 나왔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한 가지 하나님의 어떤 계시를 통해서 깨어지는데, 참 신기한 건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해도 못 알아들어, 깨닫지 못하고 그게 답답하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그것이 뭐냐? 이게 바로 빛이라는 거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빛을 주시면은 그냥 알게 돼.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어떤 일을 할 때 뭔가 자꾸 안 된다고 소리 지르고 싸우지 마세요. 기도하셔요. 기도하셔요. 하나님 깨닫게 해달라고, 빛을 달라고. 어. 저도 가끔요, 우리 성도들이 저한테 이렇게 부탁을 해요. 목사님, 아무개가 예수를 안 믿는데 가서 목사님 복음 좀 전해달라고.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데 그 사람이 좀 데려다 목사님 상담 좀 해달라고. 그런 얘기를 제가 이렇게 받잖아요. 참 저는요, 그런 부탁 받으면 정말 막 미치고 싶어. <laughs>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어야지. 어떻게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알고 그 사람을 치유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상담할 수 있게. 근데 그걸 해달라 그러면요, 도대체 무슨 믿음을 가지고 나한테 부탁을 하나. 특별히요, 사람이 죽게 된 사람들 보면은요, 그런 분들 와서 참 울면서 와서 하면 거절하지도 못하고 그래. 그러니까요, 그 말 듣자마자 그때부터 저는 스트레스예요. 주여, 하나님 어찌 하면 좋냐고, 어떻게 하면 좋냐고 막 기도하죠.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리고 나서 그분이 딱 왔는데, 오면은요, 지금 제가 상담했던 우리 성도 중에서 예수 믿는 분들부터 해가지고 돌아가시기 전에 주님 만난 사람들 다 보면요, 참 신기한 거는요, 하나님께서 그 분이 오자마자 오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만지셔. 그리고는요, 하나님이 울게 하시고 성령 주시고 회개케 하셔서 그냥 말씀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야, 내가 할 수 있다고 했으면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하면, 철학적으로 말하면은, 이치적으로 말하면 다 믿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하면 안 해, 안 돼. 제가 몇 번 속아봤기 때문에. 그래서 설교할 때마다 내가 두려운 것은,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어요. 주님이 하셔야 돼요. 주님이 빛을 주셔야 돼요. 어, 사람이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어두워서, 어둠이 영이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제발 여러분들 어떤 일에서 싸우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따지지 마셔요. 뭐가 필요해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야. 아멘? 어.
회장님 아시겠어요? 어. 그냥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 내가 아무리 그 사람을 갖다가 해봐도 안 돼요. 제가 요즘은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가끔 이렇게 은혜 받고 이렇게 깨닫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자, 그때마다 너무 감사한 게 교회에서 이십 년 다녀도요 깨닫지 못하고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한 사건에서 사람이 바뀌어진 거 봐. 그러니까 아, 주님의 일, 하나님의 일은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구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가지고. 아멘. 그래서 오늘 그 믿음의 역사를 갖다가 경험해 본 사람만이 이 빛의 역사를 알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낮에도 잠깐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빛은요 우리 자신을 알게 돼. 아멘. 어, 저도 가끔 이렇게 어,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은 아, 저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정말 모르는구나. 어, 정말 몰라. 그러니까 저렇게 어리석고 죽음의 길을 향해 달려도 모르는 거지. 어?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빛을 만나는 순간에 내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다는 걸 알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아멘. 공산주의자들은요, 저 무신론자들은요, 종교는 인간의 아편이라는 거야. 나약한 사람들이 자기 어떤 이 무능함을 갖다가 그걸 달래기 위해서 그 종교를 만들어가지고 믿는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그걸 가만히 들어보면요, 그래서 종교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정말 바보 천치들만 믿는다고 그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옛날 지금 몇십 년 전에 들었어. 아, 공산주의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은 나약한 사람 믿는구나. 근데 그때 어릴 때인데 우리 청년 때 제가 보면서 그 교회 다니면서 보면 다 나약한 사람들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걸 들으면서 근데 왜 저, 근데 그 말이 어느 날 저를 이 설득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요, 그게 나약해서 예수를 믿는 건 맞는데 한편으로는요, 근데 그 나약함이라는 기준을 제가 착각한 거야. 보니까 그 나약한 사람들은 대통령도 많고 장관도 많고 장군도 많고요, 국회의원도 많더라고. 이해가 되세요? 물론 나약한 사람이 많은데 그 나약함의 수준이 보통 그 말하는 나약한 사람 믿는다고 하는 그 사람보다 더 똑똑한 사람들이더라고 보니까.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니까 아, 맞긴 맞는데 뭐가 틀린가. 꼭 공, 이 마귀 사탄이 말이요, 일리가 있는데 틀려. 아시겠어요? 그걸 분별할 수 있어야 돼. 그 말은요, 사람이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약함이란 그 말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바보 천치들만 믿는 게 아니라, 아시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이렇게 무능하다는 걸 깨닫게 될 때 하나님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전 그래서 야, 이게 마귀 사탄이가 항상 많은 사람들을, 근데 이런 일들을 갖다가 우리가 정말로 어떻게 보면 논리적으로라도요, 그 사람을 우리가 그걸 갖다가 우리는 신학에서 뭐야, 변증론이라 그래. 변증을 해야 되는데 변증도 못해. 그냥 나가면 다 깨져가지고요, 있는 믿음도 다 잊어버려. 근데 이런 고민을 안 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가끔 제가 우리 성도들 보면요, 있는 믿음도 한 방에 날아가 버려요.
오늘 저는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의 빛이 오면은 오늘 내 자신이 얼마나 나약하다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빛이 없는 사람은요, 너무 자기 자신의 당돌해, 당돌해. 말하는 거 보면 너무 자신감이 넘치고, 근데 하루아침에 무너질 거 잘 몰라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만나면요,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져. 아시겠어요? 그래서 겸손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교회 안에서도요, 너무 보면요, 정말 당돌한 사람, 당돌한 사람, 당돌한 사람들. 어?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당돌한 사람이 하나예요. 당돌한 사람. 누구, 누가 당돌했어요? 어, 여기 나오네요. 어, 여기 어. 십오 절에 보면 당돌이 빌라도 앞에 가서 시체를 달라고 했던 사람 누구라고요? 아리마대라는 사람. 아리마대, 아리마대. 참 이 사람은요 당돌했어요. 어, 공회원이었고, 이 사람 아직 끝까지 예수 믿었다는 말은 없는데 일시적으로는 정말 아리마대 요셉이요, 정말로 그랬는데 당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참 이 당돌함도 좋은 일이지만 중요한 건 이 당돌함이 깨져야 돼. 아시겠어요? 어, 제가 제일 두려워하는 사람, 제일 겁내는 사람이 누구냐? 당돌한 사람이야. 자신만만해. 그냥 어느 누구도 그 사람 움직이지 못해. 자기가 모든 걸 자기, 자기가 진리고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마귀 사탄의 가장 아버지. 아시겠어요? 사탄의 애비예요. 사탄의 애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빛이 오면 내가 얼마나 무능하고 내가 얼마나 나약한 자라는 걸 깨닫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나약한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빛이 오면은요, 오늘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걸 알게 돼. 아시겠어요? 많은 사람이 아직도 이런 빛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남이 잘못하면 그냥 막 비판해요. 어, 어, 이렇다고 비판하고 저렇다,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냐라고. 근데 이런 사람은 아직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 걸 몰라서 그래요. 아시겠어요? 제가 가끔 보면은 이 지구상에서도 저 아프리카 보면요, 이 젊은 초등학생들, 중학생들이요, 사람을 갖다가 죽이는데 장난으로 죽여. 그래서 사람을 갖다 총으로 갖다 쏴 죽이면서 그 어린애 민병대 애들이 그렇게 크거든요. 사람 죽이 칼로 죽이는 걸 애들이 어릴 때부터 그렇게 크다 보니까요, 그렇게 잔인하게 사람을 죽여요. 그러니까 그들을 애도 보내가지고 그렇게 이 아프리카 이 부족들끼리 싸우게 만들고 막 그러거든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악할 수 있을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걔네들이 악한 게 아니라 사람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도 거기 살면요 그렇게 할 수 있어 다. 아시겠어요? 단지 우리가 그렇게 안 할 뿐이지 우리의 본성 안에는 다 그런 악함이 있어. 아시겠어요? 근데 뭐예요? 내가 못 볼 뿐이야. 하나님 어느 날 빛으로 오늘 여러분들 보여주시면은 세상에 내 속에 이런 악함이 있다는 걸 알게 돼. 아시겠어요? 그때 우리는요, 그 사람이 악한 게 아니라 나도 이렇게 악한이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통곡하면서 울게 돼. 아시겠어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 티비만 보면서 어, 이게 인간이 저렇게 악할 수 있을까? 막 티비를 보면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티비가 아니라 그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비추시면 아, 오늘 우리의 마음은 부패했구나. 나도 별것 아니구나. 단지 우리는 교육이라는 가, 어떤 이런 가면을 쓰고 남들 앞에 어떤 체면 때문에 자기 자존심 때문에 안 할 뿐이지, 사실 우리 인간이 본성이 그냥 하나님이 없으면 어두워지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 아시겠어요? 그 하나님의 빛이 필요한 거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빛을 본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죄인 중에 계시고 너무 악하니까요, 우리는요 할 말을 잃어버려요. 아시겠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굉장히 똑똑하고 의롭고 거룩한 줄 알아요. 그러나 오늘 주님의 빛이 오면은 아, 내가 죄인 중에 계시구나, 내 마음은 이렇게 부패했구나, 구제불능이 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제발 이 빛이 오기를 바랍니다. 이 빛이 와야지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어요? 이 빛을 본 사람과 보지 않는 사람은 너무 차이가 있어요. 성경에서 빛을 본 사람들은 다 특징이 있어요. 빛을 본 사람들. 저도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봤구나. 참, 참 어, 복되다. 응? 가끔 이게 기도하다 보면요, 제가 이게 사 층 애들 한 이십 년 뒤에 살았잖아요. 살다 보면요, 가끔 교회가 좀 시끄러울 때가 있어. 일 층에서요 기도하다가 뒤집어져. 그래서 막 소리치면서 우는 사람들 가끔 봐. 요즘은 잘 못 보는데, 그러면 아, 주님이 오늘 찾아오셨구나. 제가 청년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아, 하나님의 빛이 막. 그러면 이 사람은요 오늘 자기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뒤집어지는 일을 많이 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늘 이렇게 찬양단도 나와서 찬양도 하고, 이게 하나님 빛을 봐야 돼. 아멘. 요즘은요 빛이 없어요. 빛이 없어. 교회들마다 빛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들 지식만 가르쳐가지고 교만한 사람만 있지. 중요한 것은요, 지식의 열매는요 교만이. 아시겠어요? 빛의 열매는요 뭐라고요? 착함과 의로움과 신실이라 했어요. 아멘. 열매가 있다니까요. 주님이 기쁘시게 할 게 뭔가 시험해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기쁘시게 할 게 뭐예요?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뭐지 시험해보라는 거야. 그 시험할 게 뭡니까? 열매예요, 열매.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착함이 가득하고, 아멘. 의로움이 가득하고, 아멘. 선함이 가득하고. 근데 보면은 교회 안에서도요 다 자기 이기적으로 살고요, 뒤에서 쑥덕쑥덕거리고. 그러면요 그런 사람은 아직 빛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어요? 난 우리 청년들이 직장 가서, 우리 학생들이 학교 가서 야, 정말 착하다는 얘기를 듣길 바랍니다. 아멘. 정말로 의롭구나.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우리 교인들한테 와서 판단해달라고, 판단해달라고. 아멘? 그 판단이 누구도 객관적인, 어? 그 빛이라고, 빛이. 어? 지금 대한민국에 법이 다 무너졌어요. 어둠이 있으니까요. 소리치는 게 법이야, 소리치는 게. 어? 땡깡 쓰는 게 법이고요. 여러분들 지금 그러면 되겠어요? 사람이 양심이 다 무너졌어요. 지금 애들의 양심이 다 무너졌어. 근데 그게 망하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어. 부모들이 가르치지도 못하고요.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요. 빛은요, 교회밖에 없어. 아시겠어요? 근데 교회가 지금 어두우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멘? 어. 다음 주일날 제가 이제 하고 다시 한번 더 오늘 빛을 만난 사람들 여섯 명에 대해서 설교를 쭉 할 텐데, 저는 그래, 오늘 여러분들이 그 눈이 어두면 그 마음이 얼마나 어둡겠냐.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어, 사람의 눈이 어두우면요, 빛이 없으면 어둡다. 사람이 제일 답답한 게요, 보이지 못한 사람이 제일 답답한 거예요. 저는 그래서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이렇게 예수 믿고 은혜 받고 하면요, 눈물이 진짜 돌아. 아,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 저 사람이 예수 믿고 돌아왔구나. 어? 왜? 지옥 갈 영혼이요. 어? 가끔요, 지금 저 불나가지고 지금도 막 타고 막, 그러니까 그게 자기 집, 자기 집이 탄다고 해요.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근데 집이 아니라 거기에 사람이 타서 죽을 때요. 제가 구미에도 옛날에 신병 살 때 불이 나가지고 그 뭐 목욕탕인가 뭐 불이 나는데 사람인가 막 옆에 보는데 내가 애절하더라고. 그래서 소방차 와가지고 하는데 혹시 그런 거 보시, 애절해 애절해. 근데요, 여러분들 예수 안 믿고 지옥 간 사람 보면요, 애절할까 안 할까? 본 사람들은 애절한데 안 본 사람들은요, 뭐 그냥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라 그러지, 사람은 그러지 않아요. 사람이 어디 사람이 위험한 일 있으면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에 보면요, 사람이 뭐 힘든 일 있으면 여러 사람 달려들고 버스도 막 올리고 하는 그런 영상 봤죠, 그렇죠? 그 본 사람 손 들어봐. 어, 많이 보는 거야 유튜브들. <laughs> 그런 거 올리잖아. 그게 누가 시키지도 않아. 사람의 본성이라는 동정이라는 그 사람의 이 양심에 그게 다 과학자들이 그, 그 심리학자들이 다 연구한 건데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니까요. 자기가 관계도 없는데 도와줘. 시간 낭비하면서 자기 옷 더러워지면서 다 도와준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이 인간 속에 주신 양심이, 아시겠어요? 눈에 보이는데 움직이죠. 이와 같이 오늘 우리 안에 양, 하나님의 영적인 빛이 우리 안에 오면요, 예, 잘 가장 안타까운 것이 이런 빛을 만나고 나면은 오늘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전도 안 하면 답답해서 안타깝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리 그 사람이 악하고요, 아무리 그 사람이 믿고 아무리 그 사람이 정말 나쁜 놈이라도요, 그 사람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멘? 근데 빛이 없는 사람들은요, 상관없어요. 저거 교회, 우리 교회 오면 안 되겠다고, 저거 우리 교회 힘들다고, 어떻게 저런 것이 저런 게 교회 다니냐고 같이 이런 말이나 하지. 그건 아직 빛을 몰라서 그래. 그렇게 말하는 사람 정죄하지는 말고, 아시겠어요?
정죄하지는 말고 일단 아, 하나님이 아직 저분은 빛을 못 만나니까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기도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의 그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가끔 그래. 어, 전도하다 보면 하나님 어디 있냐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 어, 하나님 보여주면 믿겠다 그러고, 어, 그리고 아예 그런 말도 안 해. 뭐 하나님 없다고 아예 자기 스스로가 판단하고 살아, 판단하고 살아요. 그래서 야, 저 사람은 용감하다. 어, 지가 뭘 안다고. 지가 이 지구상에 학력고사, 우리 그때 몇 점이더라? 삼백 점인가요? 삼백 점 학력고사도 다 못 맞으면서, 반도 못 맞으면서, 세상에 그 지식도 그 조그마한 지식도 다 모르면서, 이 우주 만물의 모든 지식도 모르는 인간이 하나님이 있다 없다 지멋대로 결정하고 사는 저런 용감한 사람들 보면요, 참 진짜 교만하구나. 아니, 사람이 모르면 묻긴 하고 알려고 하기도 해도 시원치 않은데 아예 없다는 거야. 참 이게 바로 자기가 하나님 된 거죠. 그런 이런 인간들이 천국과 지옥 가지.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서, 아시겠어요? 겸손해서. 그래야지 하나님을 알게 돼. 아시겠어요? 교만한 사람은 안 돼. 그래서 항상 우리는요, 겸손을 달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배우라는 게 뭐예요? 겸손을 배우라 이거야. 그래서 겸손하면 사람이 온유해져요. 부드럽게 움직여. 남이 남을 잘 시켜. 근데 이 교만한 사람은 잘 못 움직여. 그냥 자기 고집이 아주 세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고집은요, 어, 우리가 열왕기상 십오 장 보면은 어, 이 완고한 것은요, 사실 죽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 같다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면 나중에 가면요, 그게 제일 등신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이 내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고 진리 가운데 순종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보면 그게 제일 빠른 길이고 지름길이더라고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야, 내가 이때까지 한 번도 실수하지 않았다, 그러신 분 아멘? 없잖아요. 그럼 내가 살아오면서 결정한 거에서 후회하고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으신 분 아멘 좀 해보시죠. 근데 자꾸 자기 생각을 믿으려고 사는 게 얼마나 미련하냐고요. 하나님은요, 나보다 더 나를 더 인도하셔요. 아멘? 그럼 무슨 일을 내가 결정하고 하는 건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그냥 기도하고 그냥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움직이면 주님이 다 하셔요. 우리, 우리 직원들이 같이 일하면서 늘 보는 게 있어. 야, 목사님은 말도 안 돼 늘 끌고 다니는데 보면 거기 주님이 있다라는 거야. 할렐루야. 왜? 내 생각으로 끌고 가보세요. 어떻게 되겠어? 다 더 산으로 가지, 산으로 가. 그러나 주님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인도하느라 가면요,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땀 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믿으시면 아멘. 어, 아멘. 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걸 그래서 순종하면 되는데 꼭 자기 머리 안 맞으면 죽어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를 움직이라 이거 자기를. 내 이성을 잃은 사람은 죽을 때까지요. 자기도 안 바뀌고 자기 자식도 안 바뀌고 집안이 영원히 망하는 거예요. 다 깨지세요. 아멘. 나는 못해. 나는 뭐 주님이 아시지. 그냥 순종하겠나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내가 생각할 수 없는 길로, 내가 안 되는, 내가 나의 생각을 초월한 길로 인도하셔요. 아멘. 혹이 그런 일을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시면 아멘 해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 남아있는 거 아시겠어요? 그걸 못 경험한 사람 우리 교회에 못 남아있어. 이렇게 멍청한 목사 밑에서 누가 목회를 따라오고 성도들이 따라오겠어요. 근데 아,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시는구나. 그걸 배웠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경험해, 여러분들의 산증인이시라는 거. 아멘. 근데 아직도 우리 교회는요, 뭘 움직이려면 설득하고 이해시키고 너무 힘든 사람들이 많아요. 제발 그러지 마시고 그냥 나는 바보다 생각하시고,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말씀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권위를 통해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아멘. 대통령이 어떤 명령을 할 때 저 구미시 동장한테 대통령이 지시해요? 아니에요. 각 무슨 장관들 시키고 차관들 시키고 그 다음에 도지사 시켜서 일을 하지. 하나님 어떤 일을 시킬 때는 항상 하나님의 권위를 통해 일하시. 아시겠어요? 그걸 순종하는 걸 배울 때 하나님은요, 그때 복을 받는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할 때 복을 받는 거고요. 아멘. 근데 그걸 몰라. 왜? 자기가 똑똑하니까. 그러니까 다윗도 그걸 배우기까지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그 정말로 하나님도 모르고요, 귀신 찾아다니는 그 사울을 끝까지 보호하면서, 그래서 울어주면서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네가 정말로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아는구나. 그래서 다윗의 영원한 나라를 세우셨다는 거. 아멘. 아멘. 순종을 배워야 돼. 아멘. 우리 같으면요, 저 사울은 하나님 딱 죽여버리고 그냥 자기가 왕이 되는 게 하나님 뜻이니까, 그렇게 빨리 왕이 되면 하나님도 편하고 자기도 편하잖아. 그렇잖아요? 아멘? 뭐가 아멘이야? <laughs> 그런데 다윗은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했다는 거 아시겠어요? 그게 권위에 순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예수님께서 이 땅 십자가 지신 것은 순종을 통해서 배우시는 거. 아멘? 그럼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이 오늘 그리스도 안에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풍성한 축복을 다 누릴 수 있어요. 아멘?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